어, 어제 사쿠라바 갔다가 그 다음에 비바 펍, 비바 클럽 거기 가서 술 먹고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서 지금, 지금 시간 열한 시 오십오 분. 아, 이제 일어났네. 아, 오늘 어, 텐션 떨어져. 텐션 떨어져. 어우, 죽겠네. 어우, 그럼 view 봐야지. 텐션은 view. 예, view 좋아. 아, 날씨 좋으니까 오늘은 거기 어디냐, 남사이 전망대랑 여기 갔다가 뭐 대충 그쪽 근처 아무데나 갔다가 루앙프라방을 갈까 지금 하고 있어. 가야지. 간단게 가는 게 맞지. 근데 왜 이렇게 쉬고 싶냐? 미친놈이지. 아, 있구나. 패킹 다 했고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남사이 전망대 갔다가 그 다음에 루앙프라방 갈 예정입니다. 가지. This way, right? Yeah. 아이고, 올라가야지. 아이고, 또 등산인데 일단 등산하고 위에서 다시 키겠어. 아이고, 힘들어라. 아, 너무 높아. 아, 다리가 불편하다. 남사에는 안 돼. 진짜. 와, 이렇게 미치도록 힘듭니다. 휴. 이게 길이요? 계속 길이 아닌 거를, 길이 아닌 거를 길이라고 가스라이팅 시키네. 씨. 남사라이팅. 아, 씨. 하여튼, 하여튼 위에서 봅시다. 휴. 아, 진짜 힘든데 오길 잘했네. 진짜 오길 잘했다. 근데 여기서 일단 삼십 분, 한 시간 쉬어야 돼. 그래야, 그래야 이득이.
이야, 좋다. 예쁘다. 하루 방비엥에 하루 더 있을까 하다가 지금 그냥 루앙프라방 지금 가려고 택시 탔어요. 무슨 택시 어플 잡아가지고 했는데 오만 구천 개 정도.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어. 루앙프라방 지금 따세 폭포를 맨 첫날에 갔고, 아, 맨 처음에 루앙프라방 도착해서 내가 뭐 했더라? 그냥 야시장 돌고, 야시장에서 혼자서 무슨 족발 덮밥? 족발 뭐, 음, 뭐 족발 복, 복, 족발, 족발 볶음밥? 족발에다 볶음밥 이렇게 뭐 먹는 건데, 족발 덮밥 먹는데 그 단체 카톡방에서, 단체 카톡방에서 일행을 찾아가지고 그 일행이 오겠대. 같이 술 먹지. 그래갖고 동행을 어떻게 찾았는데 이름이 석규, 석규. 근데 그 석규랑 같이 그 다음날 바로 따세 폭포 오토바이 렌트해가지고 따세 폭포 간 다음에 술 마시고 하고, 오늘은 오전 열한 시에 조인밴 타고 꽝시를 갔어요. 꽝시에서 너무 좋았어, 꽝시도. 근데 따세가 더 좋은 것 같았어. 따세, 따세가 더 좋은 것 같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저녁밥 먹고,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십오 분. 아, 맞다. 내가 여기 다오파 클럽이라고 있는데, 다오파 클럽에서 핸드폰을 누가 훔쳐가가지고, 그래서 핸드폰을 부랴부랴 그 다음날 아침에 이상한 이제 중국폰 사가지고 중국폰 이거 쓰고 있는데, 진짜 멘탈이 나갔었는데 다행히 그 같이 동행하던 그 석규라는 친구가 잘 도와줘가지고 다 풀렸고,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일단 좀 이따가 뭐 밥 먹으러 갔을 때 또 찍어야겠다. 바이. 본격 루앙프라방 관광을 갑니다. Let's go.
いただきます. 고수가 확실히 들어갔네. 많이 들어갔네. 근데 맛있다. 음.
You move your right, yeah, and then use the thumb to dip to the food come to it right.
네. 에?
Yeah.
이거를 돌려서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초밥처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음. 와, 커피 엄청 달아. 엄청 다. 이렇게 해서 금액은 이십사만 오천 원. 갑자기 갑자기 그래도 좀 가격이 있는 편인데 가격이 있는 편인데도 먹을만하고. 근데 사실 고수 때문에 지옥이긴 했는데 그래도 먹을만했어. 이제 아마 펍이나 이런 데 갈 것 같고 가서 봅시다. 갑자기. 네. 안에가 예쁘네.
네, 안에 이쁘긴 하네.
네. 완전 여기 서양, 서양, 완전 서양 펍이네. 완전히 다 서양 사람밖에 없어. 오늘 아까 체크아웃하고 와가지고 카페에서 한 두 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핸드폰 분실한 거 처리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 여기가 무슨 골목이지? Museum이네. 삼만 개 천팔백 원. Hello. ສະບາຍດີ. Yeah. Thank you. ຂອບໃຈ. 여기가 museum 있고, 근데 신발 벗고.
음, 나무 엮어서 만든 것들이 많구나. 어? Thank you so much. 갑자기 너무 더워. 아, 배고파. 루앙프라방 케밥. 오케이. Let's go. 아, 케밥 먹으러 왔다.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맥주가 먼저 나왔어. 얼음 묻혀서 딱 따라줘야지 이게 맛이거든. 오, 맛있다. 깨끗하게 다 먹었어. 와, 진짜 맛있다. 라오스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다. 이게 최강이야. 라오스 루앙프라방 케밥 꼭 드세요. 꼭 먹어, 꼭 먹어. 진짜 다음에 와도 꼭 먹을 예정이고. How much is it?
One hundred one hundred twenty-five.
one hundred twenty-five? 와, 이게 개 맛있음 진짜. 카드. Meat 레스토랑. 지금 이 길이 어떤 길이냐면 그 어제 먹었던 타마린드라는 거기 라오스 현지식 파는 데서 별로 안 떨어진 데서 지금 보트 경기가 있다고 해서 지금 글로 가고 있어. 다행히 축제 기간 때 와서 다행이다. 루앙프라방 보트 축제가 루앙프라방에서는 엄청 큰 축제라고 하더라고요.
존나 일사불란해.
일단 오! 말할 것도 없네. 오! 암? 예? 암! 예! 어?
에. 와, 소리가 멋있다.
존나 전사들 같죠, 약간.
응.
그 삼백 나오는 그거 같아.
어, 멋있다. 옷 색깔 맞추면 진짜 멋있겠다.
그러니까.
유럽은 그랬을 거예요, 아마. 유럽에서 했으면.
영국도 그 런던에 존나 유명한 그 대회 있잖아요.
음. 잘해.
여기가 명당이야.
예, you're good.
근데 소리가 너무 좋다.
나도 나도. 어?
소리가 근데 안 나.
아, oh, it's good.
오해
<laughs> 오, 걸고 걸고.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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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laughs> 오 예.
네 개. 와, 괜찮은데?
괜찮다.
아니, 합주했어, 합주. 아니, 이게 제대로 안 치면은 소리가 약간 먹어.
음.
약간 둥.
야.
근데 이거 보는 외국인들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진짜요?
현지인들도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
약간 가족들인 것 같아요, 대부분 약간. 그죠? 친인척들.
잡았어요?
네.
아휴, 그동안 같이 동행했던 분을 보내고 지금 사실 이것도 더 볼까 했는데 볼 게 없어. 아니 뭔가 긴박하게 팍팍팍팍 하는 게 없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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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너무 느려. 나 왓시영텅을 가려고 합니다. 왓시영텅. 근데 먹구름이 좀 살짝 몰려오는 것 같아. 제발 먹구름 없어라. 아니 제발 비가 내리지 말아라.
Yeah. I wanna buy the ticket. Sabaidi. Thirty thousand. That's right? Yeah. Thank you. It's here. Fifty. Yes. Thank you so much. Yeah. 우와. 치킨아. 우와. 와. 거북선인가? 아, 씨. 북인가 보다. 북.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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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오, 코끼리 가죽인가? 코끼리 가죽인가 보다. 우와. 오. Nice, good. 오. It's good. Sounds good.
But but I need to something first. But I didn't know them. Ow! Hey! I saw this one.
Yeah? Ah. Yeah. Show me. <laughs> 오. <laughs> Thank you, boy.
ช่างนิ้วมาเลยค่ะช่างนิ้วคือไอ้โน่
야.
망고.
ຫຶ ສີແດງຢູ່ໃສສີແດງ ສີແດງກັບສີ
Can I? Red one?
ເຫັນ
음, white one.
ໂອເຄ ໂອເຄ ສາທຸສາທຸເມສນັນດີເສື່ອມສັບພະເຄາະວັນນ້ຳຈະລົດຂຶ້ນມາເຂົ້າຄວາມທຸກເປັນສຸກສັບປີວັນໂນສຸຂັງພະລັງສາທຸສາທຸໂອເຄ
갑자기 십만 개, 육천 원 개처하고 있다. 재밌네. 아, 비 올 것 같아. 하늘 봐봐, 이게 뭐야? 어, 무서워. 끝. 어! Oh my god. Where? 좋다. 비 엄청 온다. Oh my god. 어. 진짜 귀신같이 갑자기 비가 쏟아져. 재밌네, 여기. 재밌어. 아, 뭐야. 비 오는 거 즐기자. 대박. 비가 이렇게 온다고? 대박 사건, 대박. 어, 눈을. 번개 맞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What the fuck?
바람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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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괜찮아? 괜찮은 거야? 아, 일단 숙소 예약하고 들어가서 들어가서 영상 킬게.